아, 길이 없습니다. 안녕하십니까, 금속탐지인 용입니다. 오늘 휴일을 맞아서 어, 친구하고 요 옛 고갯길을 찾아왔습니다. 오늘 찾아온 곳은 합천에 있는 옛 고갯길입니다. 목적지가 거의 한 백오십 미터 정도, 이백 미터 정도 저 앞에 보입니다. 길이 없어서 어, 정글도를 가지고 해짓고 풀숲을 지나고 있습니다. 오늘도 뭔가 특별한 보물을 찾아서 힘차게 출발을 해봅니다. 화이팅을 외쳐봅니다. 화이팅! 와, 장난 아니다. 오늘 첫 엽전을 봤습니다. <laughs> 아, 고갯길 상부인데 평푸짐합니다. 뭐 골라인이 되게 이쁜 것도 아니고 그냥 뭐 평범한 능선 형태입니다. 여기서 첫 엽전이 나왔습니다. <laughs> 아, 마천에서 온 친구는 뭔가를 또 찾고 있습니다. 열심히 더 찾아보겠습니다. 오백 원짜리가 나온 것 같아요. 오백 원짜리. <laughs> Good. 오백 원짜리에 의해서 백 원짜리도 하나 나왔습니다. 엽전은 안 나오고 고갯길에서 이게 뭐 현대주화가 자꾸 나오네요. <laughs> 드디어 하산합니다. 아이고, 풀숲을 헤집고 겨우 임도길을 겨우 만났습니다. 아, 따, 정말 힘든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. 아, 결과물은 뭐 썩 좋지 못합니다만은 아, 운동 너무 잘한 것 같습니다. 다음에 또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오늘 건진 수확입니다. <laughs>